천구백오십사 년 상하이에 와인 세무사 제도가 도입이 됨으로써 해관을 설립했고 청을 대신해서 관세를 징수를 했습니다. 천팔백오십육 년 중국 당국이 영국 국기가 달린 중국 상선을 인검한 일이 있었는데 이 일이 바로 애로우 사건이었습니다. 영국은 왜 영국 국기를 끌어내렸냐 막 요걸로 막 문제를 일으키면서 이것이 커지면서 영프가 중국 광둥을 폭격을 하고 이것이 바로 이 차 아편전쟁입니다. 중국이 텐진 조약을 체결하게 되면서 제국 열강이 외교 사절이 베이징에 상주하는 것을 합의할 수밖에 없었고 열 개의 항구를 개항하고 특히나 세 곳 양쯔강 강변에 아, 항구를 개항을 했습니다. 러시아가 아무르강역을 자기 거로 막 가져가더니 편입을 시키고 천팔백육십 년 영프가 베이징을 공격을 하더니 이화원을 약탈했습니다. 영국은 홍콩과 마주한 주룽반도 영유권을 확보를 했고 천팔백육십일 년 동치제가 왕이 되면서 함풍제의 후궁이었던 서태후가 섭정을 시작하면서 공친왕이 청왕의 중흥을 위해 외국과 화친을 하고 증국번과 제자 이홍장을 등용할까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증국번이랑 이홍장이 태평천국의 운동을 진압을 했고 천황이 자결을 했습니다. 영군의 난이 일어나고 중국 안에 먀오의 난이 일어나고 이슬람교의 난이 계속 일어났고 이슬람교도인 후이족이 서북에서 일으킨 반란이 십 년간 지속이 되었습니다. 야쿠브 베그가 신장 지역에 투르크를 이끌고 갑자기 여기서 봉기를 일으킨 거예요. 신장에서. 이것을 진압을 했지만 수백만 명이 사망을 했고 중국 인구가 이때 천팔백오십 년부터 이십오 년 동안 이러한 난으로 인해 오천만 명이 넘게 사망을 했지만 그래도 중국의 인구는 삼억이 넘었습니다. 서태후는 극보수와 개혁파 사이를 막 갈라놓고 갈등을 조장했고 천팔백팔십 년에 프랑스가 베트남을 보호령으로 귀속을 하게 되면서 중국은 중국이 이제 베트남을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어, 프랑스가 그렇게 지배하는 지배권 자체를 인정하지 않았는데 그래서 프랑스 해군이 중국의 푸저우를 포격을 하더니 중국 함대랑 무기고를 초토화시키고 중국은 어쩔 수 없이 베트남을 포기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고 십 년이 흘러서 우리나라가 일본을 점령을 하고 이러한 이제 사건이 있었던 시기였고 천팔백구십사 년 일본이 중국에 선전포고를 한 뒤에 웨이하이에서 중국 함대를 또 포격을 한 거예요. 일본은 청나라로부터 청나라를, 청나라의 타이완이랑 관동반도를 할양을 했고 이걸 보더니 러시아가 압력을 넣으면서 일본, 중국의 관동반도 반환해라 해서 반환을 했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독일은 자오저우만의 오십 년 조차권을 획득했고, 아, 획득하고 상륙을 하고 독일은 산동성 일대를 장악하고 칭다오를 설립하고 그리고 영국이 웨이하이랑 홍콩과 신계까지 가져갔습니다. 천구백일 년 러시아는 만주를 보호령으로 편입을 하더니 일본이, 일본이랑 영국이, 영국이 러시아가 뻗어나가는 것을 저지하기 위해서 방어조약을 체결했고 일본과